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지금 시월 이십칠일 패치로 나와가지고 신규 환수가 나왔죠. 그 다음에 시즌 확률업이랑 특지 환수 쩝쩝비책, 그리고 그동안 모아놨던 야금야금 모아놨던 뭐 일간 구매, 주간 구매 그런 소환석들, 그리고 이벤트석들 이렇게 모아왔고, 아마 한 팔백 개 좀 넘을 것 같아요. 팔백 개 좀 넘고, 그 대신 보물 소환석이 되게 많죠. 그래서 오늘 전변도전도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한 마리가 있는 상태고, 또 확정대기의 보변도 많으니까 또 이렇게 얘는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될 것 같고, 오 개 정도 한번 돌려보고, 그리고 전설 확정 있습니다. 전설 나올 때까지 뽑는다 그랬죠? 전설 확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약간의 좀 어그로를 끌었습니다. 자, 소환서 바로 깔게요. 그리고 뭐 이벤트로 고급 전설 이런 것도 준비해갖고 오늘 좀 뽑기가 그래도 좀 볼만하지 않을까. 오랜만에 왕한테 왔습니다. 전하! 왕의 남자가 되어야지. 예! 어, 근데 예전에는 이게 느려서 소환석은 이벤트 이런 기간제들 먼저 깔게요. 헛! 아, 근데 시작이 너무 좋아도 안 되는데. 희귀. 그래. 환수 뽑기는 루즈의 힘이 필요해. 호호호. 잘 뜨네. 근데 희귀? 어, 잠깐만. 어, 이거 수호일 수도 있어. 오케이, 보수. 아, 까비 두 개 되는 줄. 호호호호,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요 둘 중 하나일 것 같거든? 뭐야, 흔들려서 이기네? 도감이 완전 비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 나오면 신규도 노려봐, 노려봐야 돼. 일반적인 환수 뽑기라고 생각한 내가 잘못했네. 근데 여기서 뭐 전설 나온 사람도 꽤 많이 봐서 조금 기대해볼게요. 빨간불이 뜨길. 가자. 아, 하나 줘. 아, 아, 시작부터 안 좋아. 오케이, 고급 다행이다. 아니야, 꺼져. 아, 고급 변신. 아, 아이씨. 십이에서 먼저 맞춰주고. 마음에 안 들어? 그렇지, 이런 마음에 들어요. 전하, 제가 쿠데타를 일으킬 수는 없잖아요. 포탑. 여기서 희귀 도감이 딱. 까비. 최상급 쓰레기. 어, 이연타 좋고. 밑에 쪽인데 희귀 탑승이네. 흔들릴 리는 없을 것 같고. 자연빵으로 희귀 탑승이 찬다면? 여기도 희귀네. 희귀 탑승. 내려가냐? 꺼비. 오, 몇 연타야? 빨간불은 잘 들어온다. 환수도 좀 잘 나오고 있긴 한 것 같아요. 희귀 탑승.
불은 기가 막히게 들어오는데 이거 최상급 쓰레기라 잘 들어오는 걸 수도 있어. 불이. 보탑. 오, 뭐야 뭐야? 자, 이것도 보물 무조건 먹었죠? 두 마리냐 한 마리냐? 어, 희귀탑승에다가 그거네. 두 마리. 왕, 야, 왕 자리 잘 잡았네. 여기였네. 요즘 대리 콘텐츠를 지금 제가 안 한 지 일 년이 다 돼가거든요. 막 이런데 스택이 많이 쌓였나봐. 어, 잘 나오는데? 어, 보변필이다. 보변! 전변도전 갑니다, 오늘. 전변도전 갑니다. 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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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여러분들 방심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요즘에 합성이랑 보물 되게 많이 잘 주거든? 변환이 졸라 안 돼. 저번 뽑기는 왜 새까맣게 까먹냐? 왜 잘 안 된 거는 하루아침에 까먹고 잘 된 것만 기억하세요? 여봐요. 여러분들이 짜증내니까 안 나오잖아요. 빨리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러고 춤추고 딱 눌러주면 빨간불. 이거지. 이게 환수 뽑기지. 탑승 아니면 변신인데? 보탑. 음, 나쁘지 않아. 좋아요. 오케이. 삼연타인가? 불은 잘 들어오는데. 어, 잠깐만. 희귀 탑승. 아, 갔네. 뭐가 불편해요. 이제 시작인데. 예. 여기까지였으니까 둘, 넷, 여섯, 여덟 개? 야, 엄청 잘 나왔네. 거의 삼십 개당 한 개꼴 나온 거 아니야? 변신 하나에 수호 두 마리? 십이 배에서 맞추고. 어, 어, 잘, 잘, 잘 나왔네. 오케이, 맞아, 맞아. 이게 사망 플래그가 되면 안 된다. 제발요. 그치. 재물 바치고 출발했으니까 보물 두 개인데 다 보탑 치우면 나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말로 가네. 흔들려서 내려가서 보탑을 주면 띵! 까비. 이연타. 아, 보물도 좋긴 해. 좋은데 이왕이면 도감을 좀, 아휴, 흔들려서 이게. 삼연타. 희귀탑승. 예! 사연타인가? 불은 진짜 잘 들어온다 오늘. 이것도 희귀탑승. 사백이십 개. 아직 그래도 뽑을 건 많아. 합성도 해야 되고 기회는 많아요. 없어요 이제 기회는. 어, 뭐야 이상해. 올건빵에 희귀 띡 하나 주면서. 그래도 확률업이면은 신규들 좀 모습도 좀 보여줘가면서 살살 꼬셔야지. 흔들려서 희귀 이러면 기분 누가 좋아서 나빠서 안 까지. 어, 오, 야, 이거는 좀 심하다잉? 그렇지. 요번에 보물 안 뜨면 간다 그랬다. 진짜 갈 거예요. 좀 요번에 보물 안 뜨잖아. 갈 거임. 야, 흔들려서 이게야 이것도? 연타 끊어질 때까지 한번 볼게요. 그렇지.
여긴데. 야, 이것도 희귀수호로 가서 흔들려서 기대하게 만든다고? 야, 보물 탑승 줘라 그냥. 헉, 됐어. 우선은 제가 가장 힘들어하는 신규 보탑을 뽑아서 저는 우선은 요번 뽑기는 우선 만족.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합성 재료를 뽑아보자. 합성 재료들. 어차피 수호랑 변신은 변환으로 뽑아야 되는 것 같거든? 그렇지. 수호, 제발. 아, 보탑, 보탑. 오, 두 마리다. 금전 뽑기가 진사, 진, 진, 금, 금전 뽑기가 진짜였네. 오, 에이. 변신? 수호? 희귀수호인데 흔들려서 보물. 아, 아까비. 금전 뽑, 야, 확률업 패키지보다 금전 뽑기가 나은데? 어? 이것 좀 기대해볼만해? 보물수호! 야, 금전 뽑기가 낫네! 오케이, 빨간불. 아, 맨 위쪽은 갔고, 여기, 야, 희귀탑승. 흔들려서네. 희귀탑승 없지 않나? 희귀탑승도 뽑았나? 이거 봐. 단가가 안 맞잖아, 단가가. 예! 이거 가운데 나오면 용서됨. 나오진 않겠지만. 보탑? 흔들려서? 두 마리? 아, 까비. 그렇지. 희귀 변신. 보탑이랑 희귀수호만 뽑았나? 희귀탑승은 못 뽑았나? 확률업은 진짜 대참사 났다. <laughs> 그치? 확률업은 그냥 무과금 난 거야, 이 정도면. 돈 땅바닥에 버렸고요. 자, 요 녀석을 까보자고. 아, 이거 아이템창으로 들어, 들어온다 그랬어. 이거 그 아이템창으로 들어오면은 일일이 까야 되나? 서른여섯 개? 갈게요. 슛! 서른여섯 개에서 보탑 두 마리면 잘 나온 것 같고. 어, 환수창으로 바로 들어가네. 자, 그러면 결과를 볼까요? 대충 팔백 개 좀 넘게 깠는데 여기까지 있었던 건요. 둘, 넷, 여섯, 일곱. 어? 근데 또 잘 나왔네? 우선 합성부터 하고 저 보물석들을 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 확률업은 진짜 대참사 났어. 이벤트석, 이벤트석에서 보물 못 챙겼으면은 요번 뽑기 좀 나가리였다. 그치? 가보자고요. 여기 여러분들 희귀는 무조건 고급 합성으로 뽑는다 생각하고 뽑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마리 이상 나오길.
하나, 둘, 셋. 탁. 어? <laughs> 별로 안 좋은데? 아, 근데 고급 변신 많이 나오는 것도 좋아. 왜냐면 희귀 변신도 우리 채워야 되잖아. 됐어. 이거지. 희귀도감은 합성으로 뽑는 거예요. 고급 합성으로. 아시겠어요? 자, 탑승 졸업. 이제 마음 편히 합성 재료들만 많이 나오면 된다. 희귀 탑승, 희귀 수호는 졸업했잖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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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직 좋아하지 마. 조, 너 좋아하는 순간 말아먹은 적 되게 많거든? 아직 좋아하면 안 돼. 끝나고 나서 좋아하자. 결과 보고 좋아하자, 시온아. 지금부터 좋아하면 안 된다. 항상 너 그거, 그것 때문에 좀 망한 게 많아. 오, 어차피 수호도 나올 그거긴 했는데 이게 차니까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합성도 잘 되고 있고. 자, 이제 여기가 중요해요. 열 바퀴인데 희귀변신 두세 마리 나올 거거든? 아, 여기에 신규가 있길 바래야 돼. 신규가 있길. 하나씩 볼까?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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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어, 있다, 있다. 됐다! 얘 아니야? 얘 아닌가? 아, 묵시, 미안. 아씨, 설레발, 씨. 어, 근데 야, 희귀변신 왜 이렇게 많이 떴냐? 어, 합성이 되게 잘 됐는데? 아직 실망하긴 일러요. 왜냐하면 여기서 합성하고서 희귀변신이 뜰 수도 있거든. 깔끔하게 열두 바퀴. 자, 보물 두 개 이상만 떠라. 보물 두 개 이상의 신규 희귀변신, 신규 보물수 어때? 우선 보탑 하나 있고. 오케이, 보탑. 이것도 가나? 이건 까비. 또 있어. 뭐야? 아, 까비. 이거 갖고 이거는 수달. 그 두 마리, 오케이, 두 마리. 이것도 또 먹나? 까비. 이것도 가나요? 까비. 어, 잠깐만, 두 마리 끝이야? 내려가. 내려가. 그치. 보물소. 아, 까비. 세 마리 뭐 나쁘진 않은데? 이건 희귀변신 삘이긴 한데, 음. 너도냐? 아, 얘도 희귀변신이네. 너도야? 어, 얘는 보탑. 뭐 이러면 나쁘지 않죠? 합성이 그래도 잘 되고는 있어요. 변신 합성을 하고 두 바퀴거든? 변신 합성을 하고 보변이 뜨던지 희귀 변신이 뜨던지.
턱. 오, 보변! 얘는 나가기. 아, 이러면 희귀 변신 억지로 해야 되나? 일 회 패키지가 있긴 하거든? 야, 희귀 환수 소환수가 엄청 많네. 합성재료 좀 더 마련할게요. 육십 개나 있는데? 여기에서 희귀 변신 나올 수... 나왔다. 미안. 끝났네? 그만 깔지. 희귀석은 다음에 깔래요. 뭐 합성할 것도 있네. 두 바퀴? 이거는 까마귀. 탑이. 오유, 고래 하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못 채운 게 희귀는 졸업시켰잖아. 탑승도 졸업. 보물수호는 돌려봐야 되네. 그지? 탑승은 뽑았으니까 괜찮고, 이제 보물변신이랑 보물수호만 뽑으면 되잖아. 어차피 얘네도 까긴 해야 되거든요. 진자이산딸. 오호, 이제 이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신규 변신. 가비. 여기에서 신규 변신. 가비. 여기에서 신규 수호. 가비. <clears throat> 왜 초, 초창기, 왜 초창기 환수만 보이는 거지? 오호, 펭귄. 여기는 뭐 이제 의미 없죠? 탑승은? 탑승은 뽑았으니까. 여건대 특제 환수. 여기 요번에 신규 환수들 여섯 마리 나오는 거지. 희귀 세 마리, 보물 세 마리. 수호나 변신 뜨길 바라면서. 근데 조심스럽게 예상해보지만 희귀 탑승일 거예요. 갑니다. 쓰리, 투, 원. 음, 여지 없지 이거. 오, 희귀 변신이 뜨네. 어차피 나올 운명이었나 보다. 어차피 나올 운명이었나봐요. 희귀 변신. 자, 우선은 변신들 한 바퀴씩 돌려봐야 되거든. 구백 불포. 신규, 신규, 신규. 얘 흑, 얘 무, 그거잖아. 그지? 없네. 까비. 오호호호. 지금 몇 번 돌렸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호. 오호호. 아, 없잖아. 아, 근데 수호 먼저 돌리고 합, 합성해서 신규 보변이 뜰 수도 있잖아. 수호 먼저 싹 다 돌릴게. 많이 돌렸거든 지금. 오우 쉣. 보수. 보수 다 돌렸나 벌써? 하나 있네. 어, 야, 흔적도 안 보여. 자, 이러면 우선 수호랑 탑승은 다 받을게요. 돌렸던 변신들도 받고. 만불포 날라간 거 아니야? 열 번. 아, 변신 왜 받았어? 확정인데 이백사십 점? 확정 찍기 전에 한 마리 먹으면 기분이 너무 좋지.
마음을 비우는 게 맞아. 어? 전설은 확정으로 먹는 겁니다. 예! 자, 전설 뽑고 시작합시다. 탑승일까 수호일까? 그것만 보면 돼요. 탑승일까 수호일까? 슛. 전설 확정. 탑승이면은 목수갈묘, 청해기린. 수호는 아무거나 나오면 돼. 갈묘 나와. 형 빨리 준비해. 아 그래? 가자. 제발. 아 이거 야 또 긴장된다. 흔들려서다. 요즘에 청령마, 농령마 이런 거 많이 뜨던데. 수호 어때? 요즘에 불법 빨아먹으려고 이 새끼들이 청령마, 농령마가 졸라 떠요. 얘네. 세 바퀴. 첫 번째. 쓰리, 투, 원. 딱. 백호 나오면 흔들릴 법도 한데 청령마? 아, 믿음이 없지. 두 번째. 있긴 해? 있긴 해? 있기만 했어. 두 번째 바로 가십시다. 아. 아, 아, 까비. 잠깐만, 수호라도 한 마리 떠줘야 되는데? 한 번 더. 라스트 팡. 여기서 뜨면 개이득임. 여기서 뜨면 개이득이에요. 쓰리, 투, 원. 마지막이잖아. 핫! 흔들려라. 아이씨, 아, 아, 왜 간을 보냐. 그 합성 잘 된다는 말 취소. 뭐 일 회 패키지에서 나오겠지. 자, 우선 무열흑사는, 무열흑사는 변경 불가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될 것 같고, 마지막에 받자. 자, 오 개 먼저 돌려볼게요. 전변. <clears throat> 혈화적편, 산딸, 감갈, 얘네들이 베스트일 듯? 혈화적편, 감갈, 산딸. 그리고 좀 미래지향적이거나 좀 타협을 볼만한 변신들 나오면 그냥 받아야 될 수도 있어요. 목수갈묘랑 청해기린은 너무 오래된 애들이라 잘 안 나올 것 같거든? 전변 도전을 하고, 우리 수호탑승에서 다 꼬라박았잖아. 전변 뜰 타이밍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슛. 깜빡이 없이 갑니다. 깜빡이 없이 가자. 스택 많이 쌓였다. 재물 많이 바치고 왔어요. 쓰리, 투, 원. 빨래 널자. 오랜만에. 탁. 어, 삐리. 소아이. 전설소라고는 안 했어요. 자, 도감을 채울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주어졌습니다. 그치?
도감차면 꼭 전설 변경만 남았는데 우선 탑승부터 돌려보자. 탑승부터. 어차피 한 바퀴 돌리고 나서 여러분들 끝이 아니에요. 얘 돌리고 만약에 도감 안 차면은 사합성 있습니다. 목수갈묘, 청해기린, 황표. 흠. 목수갈묘, 청해기린, 황표. 가자. 청해기린, 청해기린. 아씨, 흑묘야, 씨발. 아유, 개같은 게, 씨발. 두 마리나 도래도 있고, 씨발. 청해기린도 있고, 씨발. 큰 거 온다. 준비해라. 얘들아, 준비해라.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왜 오늘 다들 한 칸씩 부족하니? 왜 다들 오늘 한 칸씩 부족한 거야, 씨발. 어휴. 근데 이제 변신부터 돌려야 돼. 변신이 이제 열아홉 시간밖에 안 남아서 변신부터. <clears throat> 우선 십이지신 피하고 혈화 적편, 암독 감갈, 그리고 금이 산팔. 쓰리, 투, 가자. 이 씨발 어디가? 아, 늑대, 씨발, 아, 늑대, 늑대, 늑대. 용이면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용 없잖아, 뭐. 용 뭐 없지 않아요? 용용 죽겠네, 진짜로. 용 뭐 없잖아. 아하. 근데 변신은 충전해야 된단 말이야. 머리가 또 슬슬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 머리가 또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 어? 야, 저거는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깡불보 확인해야 돼요. 요번엔 싸게 좀 싸게 좀 먹자. 어? 싸게 좀 주세요. 지금 시월 달에만, 진짜 시월 달에 거의 돈천 썼어. 갈게요. 두 번째. 제발요. <laughs> 제발 끝내자. 깡불보 요번에 실패하면 칠십오만 원이야. 맞나? 몰라. 뜰 거야. 쓰리, 투, 원. 가자.
얘는 졸라 맛없지 않나? 아, 야, 어, 저편도 있었는데 왜 흑편이 뜨지? 아, 졸라 맛없어. 저편 저거 띵 하나야? 싸긴 한데 능력치도 싸네. 용보단 낫지. 오개보다 낫고. 미래를 생각해서 받는 게 낫겠지? 신규들은 요즘에 그냥 다 받는 추세더, 추세긴 하더라고. 유효일 때 감사한 줄 알고 받아야지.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받을게요. 받을 거고, 이 중갑 청명랑은 우리 일 회 패키지 나오는 불보로 탑승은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자, 결과 보러 갑시다. 환수. 보물수호는 그렇게 꼬라박았는데 못 받았고, 우선 보변도 못 뽑았고, 모두 받기 하면은 효과 도감까지 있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받는 거예요. 탑승. 보탑 졸업. 탑승에서 보물 탑승 때문에 한 줄. 변신은 세 줄인가? 하나, 둘, 셋, 세 줄. 뭔가 맛이 없다. 피해 저항 삼십, 피저간 삼십오, 피저간 오십인가? 그러면 탑승해서 십오 올라갔으니까 치명 피해 저항. 뭔가 맛이 없긴 하네.